여름철에 많이 먹게 되는 팥빙수는 과일, 팥, 얼음 등 여러 가지 재료를 섞어서 만듭니다. 그리고 김밥은 김, 밥, 단무지, 계란, 당근, 시금치 등 여러 가지 재료가 섞여 있지요. 여러분이 만든 간식도 여러 가지 재료가 섞여 있었습니다. 팥빙수와 김밥, 그리고 간식의 재료가 섞여 있었지만 각각의 재료를 알아맞힐 수 있었던 까닭은 무엇일까요?
여러 가지 재료를 섞어 만들어도 각 재료의 맛이 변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.
네, 맞았어요. 팥빙수와 김밥처럼 두 가지 이상의 물질이 성질이 변하지 않은 채 서로 섞여 있는 것을 혼합물이라고 합니다. 우리 생활 속에서 찾아볼 수 있는 혼합물의 예를 알아볼까요?
커피가루, 설탕, 크림에 뜨거운 물을 넣어 만든 커피. 감자, 호박 등 야채와 된장, 그리고 물을 넣어 끓인 된장찌개. 달콤한 초콜릿이 들어있는 쿠키. 갈아놓은 콩물에 간수를 넣고 굳힌 두부. 시멘트, 물, 모래, 자갈이 섞인 콘크리트. 이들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? 맞아요. 모두 두 가지 이상의 물질이 각각의 성질을 잃지 않고 섞여 있다는 것입니다. 이런 물질을 혼합물이라고 합니다.
오늘 배운 내용을 정리해 봅시다.